지적 감사합니다. 배웠네요 하나.
안두인, 그 상대는 스랄.
쓰랄 쓰라리 쓰라리 쓰라리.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광기 물약이 쓸 데가 있나? 이 매치업에서? 딱히 없을 것 같은데. 공포는 너무 좋다. 파멸의 예언자랑 이거 두 개는 너무 사기인데? 축공이 들려오네. 노루 할까? 노루? 노루에서 전설 가요? 노루 좀 할까? 등급 좀 올릴까 이제? 이제 근데 슬슬 등급 좀 올려야 되는 게 지금 21일이야. 며칠 안 남았어. 등급을 올리긴 해야 돼요.
정말이 다가온다.
<clears throat> 배반흑마? 일단 5등급 찍고 그럼 똥덱을 하자. 그럼 일단은 드루이드 같은 거 해서 드루이드나 드루이드나 드루이드 해가지고 올리자 등급을. 5급까지는 찍고 그 다음에 똥덱하고 다시 전설 찍자.
반갑네, 친구.
여기서 나오면 좋은 거는 뭐 고통의 수행사제도 좋아요. 달꽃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50두루 하자고? 50두루? 그래, 50두루면 좀 클린하지 않나 그나마? 하지만 역병 넣을 거예요 저는. 아, 유튜브 보다가 처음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달꽃님. 그러니까 50두루가 퀘스트 드루 니까. <clears throat> 도적해줘요. 도적. 도적 핸파 도적 말고 지금 도적 할 만한 게 뭐 있지? 헬토 나와서 뭐 본체 칠만하긴 했는데 그냥 저렇게 했네. 방송은 그 제 채널 피드 가시면은 공지사항 올렸어요. 내일 1시 한다 그러지 않았나 내가? 내일 1시, 내일은 오후 1시에 방송할 거예요. 죽음. 보호막 보고 죽음 할까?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침묵. 침묵을 써야 되냐를 생각해보면은 뭐 굳이 쓸 필요까지는 없거든요. 솔직히 여기서는 뭐 그냥 2데미지 한번 맞는 거니까.
교수 한 장 더. 가, 자, 구, 스. 블러드 맞으면 안 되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공포 아니면 축공인데 아까워서 만약에 블러드를 쓴다고 생각하자. 15, 15, 16, 17, 17에 24 데미지?
괜찮을까?
킬각은 아닌데. 그러면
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
그래서 5코 뽑고 일단 별로다. 진짜 별로네. 5악마 소환. 진짜 별로네. <laughs> 차라리 두 장 들어가 낫겠다. 여기까지만 하고
상쾌한데?
하기 싫은데 침묵하자. 100 얼마? 이러면은 축공 각 나왔죠? 수액.
실수였네.
비치발톱은 쓰는 거 같긴 한데 근데 지금 이거 안 내는 것도 웃겨서 이거 내야 돼. 8코 수호병. 일단은 시민에게서 두 개가 다 죽은 건 저한테는 괜찮고. 해골마? 해골마 확실히 포테니스. 얘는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요? 이게 좀 아깝고 그러긴 한데 일단 이거 먼저 써야겠다. 그러면 이걸 안 잡으면 안 돼서. 여기까지.
나를 부른다.
뭐 여기까지도 나쁘진 않아요. 제 손패가 얼마 없긴 하지만 여기까지도 나쁘진 않아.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상대방 저걸로 본체 치고 턴 넘겨줘. 아니면은 드로우 주기 싫으면 이걸로 이거나 이걸로 이거 갖다 박아야지. 그럼 다음 턴에 심폭. 비치발톱이 있네. 그래, 안 쓸 리가 없지. 오케이. 안두인. 얘도 처치고.
아까워. 그렇다고 이걸로 갈까? 근데 지금 변신 안 하면 또 분신수 진화했을 때 이걸로 타이밍 맞춰서 친다? 아, 그것도 좀.
빛은 날 배신했다.
여기까지.
관리인이 작동을 중단합니다.
현재 무과금으로 하고 있는 할인이라서 메디브 호박석 사제덱 짜서 하는 중인데 괜찮나요? 뭐 무과금이면 그 정도면 괜찮죠. 메디브랑 호박석 개수 써가지고 뭐 그 정도 무과금 덱이면 괜찮죠. 나쁘지 않지. 분진 하네. 이거 빠지자마자 하네.
것이 보이나?
보자. 뭐 나왔니? 이게 힐 들어가면 그거잖아. 침착맨? 오케이.
비밀 정신 바쳐라.
이거랑 이것도 썼어야 되는데 제가 계산을 못했어요. 이 덱을 제가 많이 안 굴려봐서 계산을 못했어. 했었어야 되는데 무조건. 근데 뭐 아꼈을 때 뭐 장점? 글쎄. 무조건 썼었어야지 그래도 이거는. 근데 밧줄이 타가지고 넘겨버렸어. 혼소차. 두 개를 다 쓰네? 이러면은 굳이 두 개를 다 쓸 필요가 있었나? 상대방 입장에서? 상대방도 그냥 다 던진 거라. 진화를 쓸라 그러나? 진화 있으면 인정. 탈로스 나오면 좋겠다. 심폭으로 가도 되겠는데? 이 정도만 해도 뭐 필드 클린 할 수 있었는데 굳이 이것까지 카드 써가면서 안 잡아도 되니까. 아, 이게 라자 이게 너무 사기다 진짜로. 라자랑 이 죽기 안두인이 너무 사기다. 말도 안 되네 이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건 다음 턴에 그냥 영능이랑 제거하면 되는 거지.
지나봐. 이세랄 뽑네. 이거 다 버리게 생기셨는데요. 용숨. 어쨌든 이거랑 이거 하면 이거 죽긴 하니까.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아, 이거 너무 잡고 싶은데. 방법 없지? 카드 숫자가 안 되지 어차피. 좀 아쉽다 이거는. 그래도 이 사람 끊어야지. 한 장만 더 있었어 카드. 근데 어쨌든 상대방 입장에서도 이거 빨리 그냥 손패 다 털고 이걸로 이거 때려놔야지 뭐 안전하지. 뭐가 들어갔는지가 중요하겠다 상대방. 이거 잡을 수 있어? 퇴화. 퇴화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데. 더 좋아졌죠? 뭐 더 좋아진 건 아니긴 한데 이 정도면 괜찮지. 에메랄드. 영능 용숨이 안 되는구나. 아니 뭐 용숨을 쓴다고 생각하면은 그러면 1, 2, 3, 4. 아니 뭐 됐네.
영생을 원하 어둠이 흩어진다.
이게 낫겠다. <clears throat> 상대방 그냥 이 정도면 포기. 한 장 싸움 가면 제가 너무 유리하죠. 한 장 싸움 가면
입찰해도 될까? 사라져라.
상치를 썼어야 됐나?
라이라 한 장 남았네. 라이라 나오면 게임 터지겠다. 근데 지금은 죽음의 기사 나와도 의미가 없어서 그냥 드롤 볼게요. 에잉.
사라져라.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뭐야? 사술. 영능만 본체 써도 된다 이제 진짜.
이 목걸이에 축복이 있길.
다음 턴 킬각. 데스윙? 아, 데스윙 나도 이겨요 제가. 데스윙 나도 상급 치유 물약 때문에 이겨. 질 수가 없어. 해골마야? 저 지정하는 거 해골마 말고 딱히 없지 않나? 맞네 진짜로. 때릴 수 있지 않았었나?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아! 이건 보고 싶은데? 가운데.